정원의 꽃잔디가 아주 예쁘게 이렇게 펴 있습니다. 이것은 보리수 나무네요. 보리수가 지금 꽃이 다 폈네요. 자, 여기는 라일락하고 이 나무는 이건 사과 나무네요. 사과나무도 지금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자, 여기도 옆에는 이렇게 텃밭이 있고, 이 건물은 지금 실내는 볼 수가 없다고 합니다. 여기는 볼 수 없고 요 위쪽은 이따가 주인장께서 보여드리겠다고 하네요. 철쭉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펴 있습니다. 자, 이 건물 뒤에서 보면은 뒤에 자두나무도 이렇게 있고, 멍멍이가 무는구나 여기. 어우, 무서워라. 꽃잔디가 예쁜 집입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의 언덕이라 이렇게 조망은 시원한 편입니다. 자, 이렇게 마당이 이렇게 있네요. 자, 앞에 이렇게 평상이 놓여 있고, 이것은 독립적인 이렇게 건물이라 작업실로 쓰면은 좋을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작업실로 사용하기 좋은 별도의 방입니다. 네, 여기도 작지만 이렇게 화장실이 순간 온수기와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햇볕을 가릴 수 있는 이렇게 가림막이 이렇게 나무로다가 튼튼하게 돼 있네요. 자, 여기는 차 한잔 할 수 있는 의자고 티 테이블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안을 들어가서 한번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거실이네요. 거실에서 바깥의 풍경이 이렇게 조망이 시원하게 됩니다. 이 거실에서 보는 지금 바깥의 풍경입니다. 거실이 두 쪽 측면이 개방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풍광이 양쪽으로 잘 보입니다. 여기는 세탁실이네요. 여기는 세탁실이고, 여기는 옷장이 이렇게 들어와서 옷장이 있습니다. 이렇게 옷장이 있고, 옷장이 이렇게 별도로 이쪽에 있네요. 여기가 화장실이네요. 이곳이 안방입니다. 안방 침실이고,
5년 좀 넘었어요.
5년 정도 됐어요?
네.
많이는 안 됐네, 그죠? 5년 정도 6년째요.
지금 6년째 돼가요.
그러면은 지금 이제 여기 사시는데 다 팔고 저 시내로 나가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니요. 애기 아빠가 저기 전라도 광주로 발령이 나서 그래서 살려고 그래요.
네. 아이고, 아, 광주로 이사를 가셔야 되는구나.
네, 서울에 살다가 여기서 이제 정착을 하려고 지었는데 직장 때문에 지금 저기 전라도로 갔어요, 먼저.
아, 직장 때문에 또, 아, 먼저 가셨구나.
네.
그래서 이거하고 지금 이거하고 저, 아, 요거 두 개, 여기만.
이거하고. 아, 여기만 우리 집이에요.
아, 저쪽 저 하얀 건물은 또 별개의 거고, 별건이고.
네. 따로, 예, 예. 네, 다른 사람.
네. 그래서 요걸 지금 내놓으신 거구나.
네.
네, 한번 뒤에 둘러볼게요. 여기 주인장께서는 서울에 사시다가 이쪽에 전원 생활을 하려고 이렇게 이쁘게 집을 짓고 오셨는데, 남편분께서 전라도 광주 지역으로 다시 또 발령이 나는 바람에 그쪽에 지금 남편분은 먼저가 계시고, 그래서 이사를 가야 돼서 여기를 지금 내놨다고 합니다. 뒤에도 측백나무가 상당히 크게 이렇게 울타리처럼 돼 있네요.